라벤스부르거 메이크앤브레이크-챌린지 게임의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이크앤브레이크-챌린지 게임의 구성은 두 명이서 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팀으로 나눠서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도형 조각들이 각각 이렇게 두 명이서 나눠서 할 수 있을 게 각각 같은 수량으로 이렇게 나눠서 주시고요. 이렇게 나무 집게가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여기에 플라스틱 트레이에 카드를 끼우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양 팀이 앞뒤에서 똑같은 그림을 보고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에다가 카드를 끼우고 가운데다 놓고 이제 양 팀이 이렇게 나뉘어서 게임을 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다른 메이크앤브레이크와 마찬가지로 카드를 보고 모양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트레이에 끼워져 있는 모양을 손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집게로 가지고 와서 동시에 시작하면 이 양쪽 카드 양쪽에 있는 모양을 이렇게 집게로, 손이 아닌 집게로 이렇게 해서 쌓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먼저 쌓는 팀이 스톱을 하고 이 카드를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이 카드를 가져오면 이제 다음 카드를 이렇게 넣어서 게임을 진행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넣으면 카드의 그림이 양쪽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집게 사용에 있어서 어린 친구들은 집게 어느 곳을 잡아도 상관이 없지만 보통 본 게임에서는 집게 가운데 부분에 얇은 홈이 있습니다. 그 홈 위쪽을 잡고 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도형들을 잡아야 되고요. 그 아래쪽으로 잡게 되면 게임은 반칙이 됩니다. 그래서 꼭 집게 위쪽을 잡고 이용을 해서 놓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다른 메이크앤브레이크와 마찬가지로 카드를 많이 모은 사람이 이 카드의 점수를 더해서 가장 높은 사람이 게임에서 승리하게 되어 있는데요. 카드의 종류가 다른 메이크앤브레이크와는 조금씩 다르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카드의 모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우선 지금 첫 번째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다른 메이크앤브레이크 규칙과 마찬가지로 이 그림 모양을 똑같이 만들면 됩니다. 아래층부터 차례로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서 쌓으면 가져가게 되는 거고요. 이 지금 파이프 오르겐의 그 파이프 모양으로 쭉 6개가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도형 조각을 이렇게 키 순서대로, 예를 들면 이렇게 순서 순서 해서 키 순서대로 6개, 6칸을 만들면 됩니다. 단 도형을 6개를 가지고 6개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도형의 개수는 몇 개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는데 높이가 6종류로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차례로 6칸의 그 도형을 쌓게 되면 이 카드를 가져가게 되는 것이고요. 이 모양 같은 경우에는 요 세 조각의 조각을 가지고 모양을 쌓되 바닥에 닿을 수 있는 거는 최대 두 조각이라는 뜻입니다. 즉, 여기에 있는 모양은 이 모양, 그리고 이 모양, 이 둥근 기둥 모양, 이렇게 해서 모양을 쌓아야 하는데요. 바닥에 닿을 수 있는 최대의 모양의 개수가 두 개라, 그 조각의 개수가 두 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집게를 해서 이렇게 쌓을 수도 있고요. 하나가 닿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쌓아도 되고요. 바닥에 닿을 수 있는 개수가 최대 두 개라는 뜻이고, 지금 숫자만 있고 위아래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모양에 상관없이 4개의 조각을 가지고 와서 바닥에 쌓되, 역시 4개의 조각을 가지고 와서 바닥에 쌓되 바닥에는 최대 2개의 조각만 닿을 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은 제가 두 손으로 하고 있는데 한 손으로 이 집게반을 이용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쌓게 되면 이 카드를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모양이 여러 가지 조각이 입체도형의 조각의 모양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려운 점은 이렇게 집게를 이용해서 모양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곡면을 가진 부분이나 이렇게 두께가 얇은 부분은 쌓기가 힘드니까 천천히 꼼꼼히 해서 모양을 모두 쌓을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카드를 이렇게 여러 가지 카드를 많이 가져와서 높은 점수를 가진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